오는 11월 정부의 글로컬 대학 1차 선정을 앞두고 울산 지역 24개 기관이 울산대학교의 지정을 위해 공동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주택가에서 흉기를 휘두르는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대낮 주택가에서 벌어진 사건에 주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가칭 새울원전 5, 6호기 자율유치를 두고 이장단 협의회와 어민단체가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는 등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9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정부가 비수도권 대학 30곳을 선정해 1,000억 원씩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30 사업을 놓고 지역 대학들의 경쟁이 뜨겁습니다. 오는 11월 1차로 10개 대학이 선정될 예정입니다.
지역 24개 기관이 울산대학교의 글로컬 대학 지정을 위해 공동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홍상순 기자입니다.
울산시와 울산대, 유니스트, HD현대가 울산대 글로컬 대학 30 지정을 위한 공동 추진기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달 전담부서인 미래교육혁신단을 신설하고 글로컬 대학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유니스트는 2차 전지와 탄소 중립, 바이오 헬스 등 신산업 분야 대학원 설립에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HD현대는 글로컬 대학 육성을 지원하는 1,000억 원 규모의 지역 산업 육성 펀드 조성에서 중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밖에 대학과 병원, 연구기관 등 20개 기관은 행정적, 재정적 역량 집중, 교육 모듈 공동개발, 연구개발, 신규 일자리 창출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김두겸 시장은 글로컬 대학 30 지정이 울산의 광역시 승격과 KTX 울산역 유치에 버금가는 중요한 일이라며 힘을 모으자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전체 힘을 합해서 광역시를 지어서 뭐 동반 성장 뭐 이런 발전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분들은 다 인적풀을 어떻게 갖출 것이냐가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그걸 이제 열쇠를 여는 것이 바로 울산대학 글로컬 대학을 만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울산대는 학부를 5개 대학으로 재편하고 시 공간을 초월한 UB 캠퍼스 조성으로 대학을 혁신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업 지원 컴플렉스와 메디컬 캠퍼스 조성으로 울산 산업의 대전환을 견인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방정부, 대학, 유니스트, 산업계 따로가 아니라 하나 울산광역시로 일체화되는 그러한 대학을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목표입니다.
글로컬 대학 30 예비 지정에 선정된 전국 15개 대학 가운데 이 같은 대규모 협력을 이끌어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울산대가 글로컬 대학 30 지정을 위한 계획서를 마련했다면 이제 울산 지역 사회 전체가 이를 실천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체계를 갖췄습니다. MBC 뉴스 홍상순입니다.
울산의 한 주택가에서 흉기를 휘두르던 40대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대낮에 주택가에서 벌어진 사건이어서 주민 불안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주택가, 오토바이를 탄 배달 라이더가 빌라 주차장으로 들어가더니 잠시 후 황급히 빠져나옵니다. 몇 분 뒤 배달 라이더가 다시 나타나고 경찰관이 뒤따라옵니다. 라이더가 손으로 가리킨 곳에서 경찰관은 길이 30cm의 흉기를 들고 나옵니다. 건물 주차장에서 40대로 보이는 남성이 흉기를 휘두르고 있다는 112 신고가 접수된 겁니다. 건물 주차장에서 흉기를 휘두르던 남성은 바로 옆 화단에 흉기를 버려둔 채 유유히 이곳을 빠져나갔습니다. 경찰은 신고 현장에서 150m쯤 떨어진 곳에서 이 남성을 붙잡았습니다. 이 남성은 특별한 이유 없이 허공에 흉기를 휘두르는 연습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노숙자로 추정되는 이 남성은 다른 범죄를 저질러 수배 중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유, 불안하지요. 그런 이야기 들으면 또 불안하죠. 여기 사는 분인지 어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옆에 집에 그런 일이 생기면 불안하지요.
경찰은 이 남성을 흉기 은닉 혐의로 입건하고 흉기 소지 이유 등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가칭 새울원전 5, 6호기 자율 유치를 위해 서생면 이장들이 서명운동에 나서는 등 본격적인 유치운동에 나서자 반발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 어민단체들은 지역 주민이 아닌 일용직 근로자의 찬성 서명을 받은 데다 합의 없이 유치운동을 진행하고 있다며 무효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산 울주군 서생면을 가로지르는 국도와 새울원전 입구에 플래카드 수백여 개가 내걸려 있습니다. 대부분 원전 5, 6호기를 자율 유치하자는 내용이 담겼고 원전이 안전하다는 문구도 보입니다. 이 플래카드를 붙인 단체는 서생면 주민협의회와 이장단 협의회로 최근 한 달 동안 서명운동도 벌였습니다. 현재까지 4천여 명이 서명에 참여했습니다.
임시회의를 열어가지고 각 이장들한테 물어보니까 각 마을에서 다 자율 유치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명을 받게 됐고.
정부가 최근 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세우면서 전국의 신규 원전 6기 건립을 검토한다고 발표하자 주민들이 발빠르게 유치 활동에 나선 겁니다. 그런데 진화어촌계를 비롯한 6개 어업 관련 단체들은 이런 자율유치 운동이 대표성이 떨어진다며 비대위를 구성해 맞불 집회를 벌이고 있습니다. 자율유치에 관한 어떤 협의도 없었고 서생 주민이 아니라 새울원전 3, 4호기 건설에 참여 중인 일용직 근로자들이 서명에 참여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서명운동을 하게 되면 주민의 의견이 반영된 서명운동을 해야 됩니다. 전혀 그런 게 없고 어떤 외지인들, 심지어 하루 벌이가 먹고 사는 그런 사람 상대로 서명운동을 받으면서 그럼 대내적으로는 아, 서생면 의견인 양 이렇게 호도가 될 수가 있어요.
주민들이 원전 유치에 이렇게 예민한 건 막대한 원전 지원금 때문입니다. 새울원전 3, 4호기 자율 유치에 따른 지원금만 1,500억 원에 달하는데 아직 900억 원에 대한 사용처를 찾지 못해 말썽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올 들어 서생주민협의회가 해상 케이블카를 짓겠다며 실시한 용역은 대부분 울주군이 시행하는 사업과 중복돼 전면 무산됐습니다. 용역비 3억 7천만 원만 날린 셈입니다. 이곳 서생 주민들은 신규 원전 2기를 유치하면 1,500억 원 이상의 지원금을 또 받게 됩니다. 이 돈이 서생 발전을 위한 기폭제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과 함께 분란만 더 키울 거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욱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긴축 재정에도 울산시의 내년도 국가예산 정부안이 2조 5,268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13.5% 늘어난 역대 최대 규모가 반영됐습니다. 주요 신규 사업으로는 멀티오믹스 기반 난치암 맞춤형 치료기술 상용화 45억 원, 영남권 제조업 AI 융합 기반 조성 20억 원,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사업 32억 원, 울산 하늘공원 제2추모의 집 건립 25억 원 등이 반영됐습니다. 울산시는 다음 달 1일 2024년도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 제출되면 미반영 사업 등에 대해 국회 증액이 이뤄질 수 있게 국회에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6일째를 맞은 오늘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이 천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각 지역위원장의 1인 시위를 시작으로 한 사람이 6명을 추천하는 방식으로 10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오염수 해양 투기를 반대하는 시안을 출력하거나 피켓을 들고 울산 곳곳에서 시위를 벌이고 SNS를 통해 인증했습니다. 35년 만에 부활한 울산공업축제가 내년에는 10월 10일부터 13일까지 나흘간 열릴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오늘 공업축제 추진위원회 회의를 열고 무더위와 우천이 아쉬웠다는 지적에 따라 10월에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울산시는 공업축제가 울산 시민의 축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늘리고 특화된 콘텐츠 발굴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울주군은 오늘 2023년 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열어 우수사례 5건을 선정해 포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은 11개 부서에서 제출된 16개 사례를 심사한 결과 불법 노점이 사라진 품격 있는 벚꽃축제 즐기기를 최우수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우수 사례로는 마을 단위 재난대응 응급 시스템 구축과 공중 화장실의 출입을 알리는 음성 시스템 설치 등 4건이 뽑혔습니다.
울산지방법원 형사항소 1회 1부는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벌금 200만 원이던 원심을 깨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A씨는 울산의 한 노조 대의원으로 지난 2019년 노조 지회장이 조합비를 개인 용도로 사용한다는 등의 글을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렸다가 기소됐습니다. 1심 재판부는 지회장이 조합비를 적절히 사용했는데도 A씨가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며 벌금형을 선고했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당시 A씨가 조합의 통장 열람 등 정보 공개를 요구했지만 거절당했던 상황 등을 고려할 때 조합비 내역을 공개하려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 글을 올린 것으로 보고 무죄라고 판단했습니다.
최근 큰 호응을 얻고 있는 황방산 맨발 등산로 인근에 임시주차장이 조성됐습니다. 중구는 최근 들어 황방산 맨발 등산로 방문객이 크게 늘어나면서 주차 공간이 부족해지자 황방산 생태 야영장 맞은편에 70면 규모의 무료 임시주차장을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구는 또 추가로 80면 규모의 임시주차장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지난 24일과 25일 차기 1, 2금고 운영 제안서 접수 결과 1금고는 BNK 경남은행과 KB국민은행이, 2금고는 NH농협은행과 KB국민은행 간 경쟁 구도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울산시 금고로 지정되면 내년 1월부터 2027년 12월까지 4년 동안 울산시 예산과 기금 등을 관리하게 되며 올해 기준 1금고는 4조 5,500억 원, 2금고는 6,400억 원 규모입니다. 울산시는 다음 달 중 금융 관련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금고지정심의위원회 평가를 진행한 뒤 운영기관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프로농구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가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 동안 울산 동천체육관에서 필리핀 대학팀과 연습 경기를 진행합니다. 이번 경기는 국내 선수들의 호흡을 맞추고 비시즌 준비 과정에서 연고지인 울산 팬들과 직접 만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목요일 오후 7시와 금요일 오후 2시 울산 동천체육관에서 열리는 이번 연습 경기는 사전 신청 없이 무료로 입장해 관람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학교 종사자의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고자 체조 시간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오늘 회의를 갖고 체조시간 보장, 온열질환 예방물품 지급 등 예방수칙 개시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특히 급식이나 청소, 경비, 통학 실무사를 대상으로 체조 시간을 보장하고 참고할 만한 건강체조 영상을 안내할 예정입니다.